잘생겼죠? 꼬리 멋지고 인물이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보십시오. 어디 빈틈이 있는가? 안색 보십시오. 아직 어린데 안색이 벌써 왕강 안색이 아주 좋아요. 보기가 아주 황탄해. 아주 우리 효리도 이쁘고, 예, 우리 분양해 줬는데 탄순이랍니다. 탄순이. 예, 잠깐 켜줍니다. 자, 이리와, 효리 이리와. 효리도 잘생긴 개입니다. 아주 잘생겼죠. 효리 이리와. 야, 효리. 이 새끼는 딱 입에다가 여주기만 바르고. 아이고 이뻐라. 털이가 가가 빠졌대. 둘이 한바탕 했냐? 둘이 남노입니다. 아, 그래. 블랙탄 멋있죠? 말린 꼬리에 아주 우리 문화는, 예, 태국 모양처럼 말린 문화죠. 예, 유선형을 좋아하죠. 집도 유선형, 개도 유선형, 예, 토종개입니다. 일본 문화는 뾰족뾰족한 문화입니다. 집도 뾰족뾰족. 자, 아주 우리 효리는 모질이 좋아요. 아주 멋져요. 아주 이쁘다. 아이고 우리 효리라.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우리 효리. 아이고 이뻐. 아이고 꼬리 죽인다. 이런 놈 한 마리만 키워보세요. 이런 놈 한 마리만. 암놈입니다. 암놈. 받아먹기를 못해요. 우리 효리는 하는데 이제 내가 분양했던 개고 잠시 맡아주니까 이달 말일쯤은 이제 가져갈 겁니다. 간당에서 좀 맡아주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장하게 생겼네. 예, 방에서 키워도 아주 좋은 애입니다. 효리야 이리와. 효리 이리와. 이리와. 효리 이리와. 맛있네. 효리 이리와. 효리 이리와. 내 새끼 이리와. 효리 이리와. 야야야야야, 빨리 와. 아이고 내 새끼 이리와. 아이고 이뻐. 우리 효리. 탄수입니다. 탄수. 아이고 잘생겼네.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받아먹기 합니다. 이렇게 입에다 이렇게 떨궈서 해주면 금방 합니다. 오늘 내가 가르치려면 마음 먹으면 오늘 다 가르쳐줍니다. 나도 바쁠게 금방 합니다. 2단으로 받아먹은 거 보세요.
아, 탄숭이가 멋지네. 효리도 멋지고 털이 아주 쪽제비 털이야. 너구리 털, 너구리 털. 응? 하나 더. 응, 이리 와, 효리 여기. 이리 와. 자. 아이고, 그래 튕겨서 딱 주네. 네, 익순이 딸입니다. 익순이 딸. 거무튀튀하니. 이뻐, 이뻐. 꼬리가 멋지네. 이야, 이제 멋지게 말렸네. 죽이네, 죽여. 보고만 있어도. 이야, 이 둥그렇게 말리는 이 모양. 죽이네, 죽여. 예, 뻣뻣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곡선미가 쫙 흘리게 자연스럽게 너무 다리가 길어 보이지 않고 적당히 균형이 잘 잡히고, 이런 애들이 사냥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고 균형미가 있기 때문에. 저 밖에는 흑거미하고 비룡입니다. 밖에는 흑거미하고 비룡이. 흑거미, 얘가 흑거미 암놈, 저 뒤에가 부령 비룡이, 흑룡이 아들, 익순이 딸. 들어와.